아, 진짜 오늘은 바쁜 날이었다. 아, 이 스티커는 뭐지? 아닌가? 내가 붙여놓은, 동생이 붙여놓은 건가? 아, 모르겠다. 빨리 집에나 가야겠다. 자, 우리 빨리 사람으로 변신하고 빨리 버스에 타자고. 그래, 좋았어. 그러면 우리 이제 정말 바쁜 하루가 되겠구나. 맞아, 맞아. 오늘은 강원도로 갈 거야? 강원도보다 훨씬 좋은 호텔이야. 어디? 가보면 알겠지. 나도 이름은 몰라. 빨리 옷이나 갈아입자고. 옷이 거기 있어? 없는데. 에이, 뭐야. 자, 그럼 얼른 변신하자. 그래, 좋아. 그럼 변신해볼게요. 먼저 금비. 변신했다. 금비는 과연 누구 됐을까요? 우와! 박수 쳐주세요. 와! 히히, 내가 엄청 예쁜 사람이 됐어. 너네도 빨리 변신해. 아이크. 알겠어. 변신은 되잖아. 누가 뭘 모를 줄 알고? 아, 뭐시라? 그럼 두억시니. 오라라? 난 남잔데 왜 여자 키티가 됐지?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 아닌데. 우리 집엔 남자가 없어서 난 여자란다. 미안. 이렇다고 끝나는 게 어딨어요. 제가 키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네네네. 친구들, 저 남잔데 키티로 된 게 말이 돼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마지막 청목형양씨. 나는 여자일까 남자일까 친구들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라라, 나는 남자 같은데 왜 여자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니, 잘못 안 됐는데. 아까 말했잖아. 우리 집에는 난 여자니까 여자밖에 없다고. 아니, 그래도 그렇죠 뭐. 미안해, 미안해. 그렇지만 친구들이 내 얼굴 좋아하자. 아니. 아니면 취소. 어, 출발하는 소리다. 우리 빨리 타자고. 시간 낭비하면 안 될 거야. 그래, 맞아. 빨리 가자고. 너 여자 목소리 내야 된대. 맞아, 맞아. 알겠어. 에이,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뭐가? 아, 생각이 없어졌네. 빨리 타자고 우선. 그래, 좋아. 근데 내 얼굴 왜 이렇게 작아요? 봐봐요, 친구들. 엄청 작잖아요. 엄청 작아요. 그럼 우리 이제 타보자고. 그래. 청목형형 탔으니까 이제 두억시니 차례. 아이, 나 왜 이렇게 날아가? 마지막은 금비. 다 탔다. 그럼 출발해볼까? 오늘도 재밌게 보셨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도 잊지 말고요.